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저희들을 미국 땅에 살게 하여 주시고 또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. 오늘 특별히 미국을 위해서 기도하며 먼저 바이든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하나님이 선택한 조 바이든 대통령을 하나님 주님께서 좋은 리더십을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대통령으로 주님께서 삼아주시길 원합니다. 그가 내리는 결정에 앞자난 신중하게 내리는 그 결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지혜를 가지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. 하나님, 국민의 선택을 받은 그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정의와 사랑이 실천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미국 땅에 아직도 굶주리고 헐벗고 소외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위정자들을 잘 사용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에 주님의 참 평화와 또한 귀한 사랑의 나눔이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위정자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저희들 교육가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. 미국의 많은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는 교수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 교수들의 가르침 가운데에 성경적인 가치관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세상의 혼돈 가운데 있는 또한 진리가 숨겨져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 참 진리를 말하고 참 진리를 살아낼 수 있는 많은 젊은 세대들이 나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또 미국을 주님의 제사장 나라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합니다. 세계 열방 가운데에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통해 아버지는 그 땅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. 주님께서 그 복음의 씨앗이 귀한 열매가 맺히게 하여 주시고 선교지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 땅 가운데 실현되고 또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이 그 땅 가운데 실현되어서 하나님, 미국을 통해서 하나님의 더욱더 그 땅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또 결국에는 하나님 마지막 예수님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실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많은 민족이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미국을 주님께서 늘 주님의 마음 가운데 품어주시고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